테슬라 소식입니다.
미서 백팔십오만 대 리콜. 테슬라가 차량 후드가 열려도 감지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미국에서 대규모 소프트웨어 리콜을 실시했다. 삼십 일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에 따르면 테슬라는 이 같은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차량 약 백팔십오만 대를 리콜했다. 차차는 테슬라의 소프트웨어가 차량 후드가 열린 상태를 감지하지 못할 수 있다며 잠금 장치가 풀려 후드가 완전히 열리면 운전자 시야를 가려 충돌 위험이 커진다고 지적했다. 리콜 대상은 이천이십일에서 이천이십사 년식 모델 삼 에스, X와 이천이십에서 이천이십사 년식 모델 Y 제품이다. 테슬라는 리콜 대상 차량 중 일 퍼센트의 결함이 있는 것으로 추정한다. 이번 리콜은 테슬라가 작년 십이월 자율주행 보조 장치인 오토파일럿에 새로운 안전장치를 설치하기 위해 미국에서 이백삼만 대를 리콜한 후 최대 규모다. 이날 에이피통신 등은 지난 사월 시애틀에서 테슬라 차량이 오토바이를 들이받은 사고가 발생했을 때 테슬라 운전자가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을 작동하고 있던 것으로 조사됐다고 전했다. 이 사고로 오토바이 운전자는 현장에서 사망했다. 차차는 테슬라 에프에스디와 관련해 사망사고 두 건, 충돌사고 칠십오 건이 일어났다고 밝혔다.
애플 소식입니다.
매출 바닥쳤다. 유월 분기 매출 증가로 돌아서 일일 실적을 발표하는 애플이 대대적인 아이폰 할인에 힘입어 중국 시장을 회복하면서 전분기에 감소한 매출이 증가로 돌아설 것으로 예상됐다. 삼십일 일 로이터가 인용한 스세그 데이터에 따르면 애플 매출의 거의 절반을 차지하는 아이폰 판매가 유월로 끝난 분기에 전년 동기보다 이 점 이 퍼센트 감소했을 것으로 추정됐다. 이는 직전 분기 십 점 오 퍼센트 감소에 비해 크게 개선된 것이다. 이에 따라 애플의 유월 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삼 점 삼 퍼센트 증가로 회복될 것으로 예상된다. 이 분기에는 사 점 삼 퍼센트 감소했다. 분석가들은 아이폰 최악의 상황은 끝났으며 유월에 애플이 기기 전반에 에이아이 기능을 도입하겠다고 발표한 이후 구월로 예정된 아이폰 십육 시리즈의 강력한 업그레이드 사이클이 도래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중국에서 화웨이폰의 시장 점유율이 급증하면서 애플은 오월에 일부 아이폰 모델에 대해 판매가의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최대 이천삼백 위안을 할인했다. 이디씨에 따르면 이를 통해 중국 내 아이폰 판매 감소가 사월 다시 유월 분기에 삼 점 일 퍼센트로 줄어들었다. 올해 첫 삼 개월간 판매 감소율은 육 점 육 퍼센트였다. 크프라 리서치의 분석가인 안젤로 지노는 중국 시장에서 애플의 운명이 바뀌고 있으며 애플의 에이아이 계획은 고객에게 어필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애플은 지난 유월 세계 개발자 회의에서 오픈 에이아이의 챗지피티를 자사 기기에 도입하고 시리를 비롯한 자사 앱 제품군에 새로운 애플 인텔리전스 기술을 적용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이 발표로 올해 초 내내 부진했던 애플 주가가 급등 한때 마이크로소프트에 빼앗겼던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회사 위치를 탈환했다. 이디씨의 월드와이드 트래커 팀의 연구 책임자인 나빌라 포팔은 애플의 에이아이 전략 발표는 브랜드에 대한 소비자 인식이 하락하는 것을 개선하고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데 도움이 되었다 라고 말했다. 오월에 새로 출시한 아이패드 프로와 더 큰 아이패드 에어 판매도 십사 점 일 퍼센트 증가했을 것으로 추정됐다. 또 앱스토어와 애플 티비, 뮤직 등 구독 서비스를 포함한 서비스 사업도 십삼 점 이 퍼센트 성장했을 것으로 추정됐다. 서비스 부문의 성장은 최근 몇 년간 회사의 주력인 하드웨어 사업을 앞지르고 있으며 서비스 부문은 현재 애플 매출의 사분의 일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 그러나 이 부문의 전망은 최근 유럽연합으로부터 디지털 시장법 위반 혐의로 세 가지 부문에서 조사를 받으면서 전망이 다소 흐려졌다. 번스타인의 분석가 토니 사코나기는 애플의 서비스 사업은 주식에 대한 강세 이론의 핵심적인 기반이었기 때문에 성장이 특히 중요하다고 지적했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아이티 장애 이 주 만에 또 오류. 이번엔 디도스 공격. 마이크로소프트가 운영하는 오피스 앱에서 오류가 발생했다. 지난 십구일 클라우드 서비스 장애로 인한 전 세계 아이티 대란을 일으킨 지 이 주 만이다. 삼십 일 오류 진단 사이트 다운 디텍터는 오피스 앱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에서 장애 수천 건이 보고됐다고 전했다. 이번 장애로 이용자들은 MS 워드, 파워포인트, 아웃룩 등 주요 오피스 프로그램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했다. 해당 오류는 당일 오후 해결됐다. 오류가 해결되기 전 MS 서포트는 공식 소셜 서비스를 통해 엠에스 삼백육십오에 문제가 생겼다는 점을 인정하며 불편을 끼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면서 여러 엠에스 삼백육십오 서비스 및 기능 액세스 문제와 저하된 성능을 조사 중이라고 말했다. MS 클라우드 서비스 애저 상태 페이지에도 서비스 성능 저하 경고가 표시됐다. 또 영향을 받는 서비스에서 사용자가 작업을 수행하는 동안 지연이 발생할 수 있다고도 경고하기도 했다. 오류 영향을 받은 서비스는 엠에스 삼백육십오 관리센터와 인튠 엔트라, 파워플랫폼 등이다. MS 애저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 웹사이트에선 이번 장애에 대해 초기에는 분산 서비스 거부 공격이었으며 이로 인해 디도스 보호 메커니즘이 활성화됐지만 조사에 따르면 방어 구현 오류로 인해 공격이 오히려 증폭된 것으로 나타났다고 설명했다. 이어 사용량 급증 특성을 파악한 후 디도스 방어 노력을 지원하기 위해 네트워크 구성을 변경하고 대체 네트워킹 경로로 장애 조치를 수행해 문제를 해결했다고 덧붙였다. 한편 이 주 전인 지난 십구일에도 MS 서비스 오류로 인해 전 세계 아이티 대란이 발생했다.
당시 장애는 사이버 보안 기업 클라우드 스트라이크 프로그램 업데이트 과정에서 MS 운영체제와 부딪히며 발생했다. 이로 인해 전세계 팔백만 대 이상의 윈도우 운영체제 컴퓨터가 먹통이 되면서 항공편이 취소되고 금융서비스가 일순간 마비되는 사태가 벌어졌다.
구글 소식입니다.
애플 구글 제품 쓰겠다. 전세계 인공지능 반도체를 사실상 독점하고 있는 엔비디아 제국에 균열이 생기고 있다. 유럽연합에서 반독점 조사를 검토하고 있는 가운데 애플이 올해 시월 선보일 에이아이 서비스에 엔비디아 대신 구글의 에이아이 반도체를 사용했다고 밝히면서다. 이십구일 애플은 자사 리서치 블로그에 애플 인텔리전스 파운데이션 언어 모델이라는 제목의 논문을 공개했다. 이 논문에서 애플은 지난 유월 세계 개발자 대회에서 공개한 에프피의 자세한 구조를 밝혔다. 특히 서비스 기반이 되는 에프피 모델을 클라우드 티피 클러스터에서 학습시켰다고 명시했다. 티피는 구글이 이천십육 년 개발에 사용하고 있는 에이아이 학습 추론용 반도체로 구글 클라우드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다. 이번 발표로 애플이 에이아이 모델 학습과 서비스 모두에서 엔비디아 에이아이 반도체를 사용하지 않았음이 밝혀졌다. 지금까지 챗지피티를 비롯한 유명 에이아이 모델들은 대부분 엔비디아의 지피유로 학습해온 점과는 대조적이다. 애플은 지난 유월에도 애플 인텔리전스가 작동되는 애플 클라우드 컴퓨트에 자신들이 직접 설계한 M시리즈 반도체를 사용한다면서 엔비디아 제품을 사용하지 않음을 시사한 바 있다. 세계 최대 테크 기업인 애플이 엔비디아와 선긋기에 나서면서 시장에선 현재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점유율이 떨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 애플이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구글 티피가 유력한 경쟁자로 떠오를 수 있다. 구글의 티피는 구글의 자체 에이아이인 제미나이를 학습시키는 데도 사용된다.